안녕하세요. 오늘이 2019년 7월 29일 월요일, 다시 시작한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보통은 앞 데크에서 찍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뒤편으로 나와 있습니다. 뒤편에 보니까 여기가 지금 저희 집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에 보면 황토벽이 있죠. 황토벽이 있는데 이 황토벽이 사진 같은 것을 찍으면 상당히 잘 나옵니다. 잘 나오는데 어떤 분은 어떻습니까? <laughs> 잘 나옵니까? 어떤 분은 여기에서 부부 사진을 이렇게 찍어줬는데요. 부부 사진을 찍어주니까 제가 참 좋아하는 부부인데 그 부부가 하는 얘기가 교수님 신의 한 수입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사진도 찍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이 길입니다. 올라온 이 길이, 그죠? 잘 보이시죠? 예, 이 길을 저는 그렇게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또 <clears throat> 저희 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아주 나무들이 말이죠, 좋습니다. 좋고 뒤에 저기 집 하나 보이죠? 저기는 경찰 공무원 하시다가 은퇴하시고 여기에 귀향을 하셨고요. 저기 또 뒤편에 보면 아파트가, 빌라 같은 아파트가 두 동이 보이는데 두 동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편에는 이렇게 동산 같은 얕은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산이 있어 가지고 참 이렇게 뒤에 산을 이렇게 산에 이렇게 딱 얹혀 있는, 그러면서도 이 들판으로부터는 또 산업도로로부터는 높지 않는 그런 곳에 저희 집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희 집을 다시 한번 봐드릴까요? 예, 어휴, 다 안 잡히네, 그죠? 다 안 잡히는데 이렇게 저희 집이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잡게 된 것은, 카메라를 들게 된 것은 저희 뒷집이 여태까지 비어 있었습니다. 그 전에 저희 집에 와 보신 분들은, 교육받으러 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서도 여기가 이렇게 아주 잡초가 무성한 그런 어떤 집이었습니다. 집이었는데 이 집이 여기 집에도 다 주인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몇 달 전에 집에 누가 입주를 해가지고 이 마당을 전부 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시멘트로 이렇게 다 깔았습니다. 시멘트로 이렇게 다 깔고 나니까 잡초 이 밀림 같은 그런 상태로 있다가 이 잡초가 다 제거가 되고 이렇게 깨끗하게 이 시멘트로 정리가 되어 가지고 아주 주변이 깨끗해져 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렇게 이 카메라를 들게 된 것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집하고 우리 집 담 사이에 이렇게 잡초가 많이 있습니다. 잡초가 많이 있는데 아침에 이 잡초를 이렇게 뽑다 보니까 이렇게 좀 뭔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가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 담은 우리 땅일까요? 윗집 땅일까요? <laughs> 당연히 윗집 땅이겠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 담을 쌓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나 있는 풀은 윗집 땅에 나 있다는 거죠. 윗집 땅에 나 있지만은 윗집에서는 사실 밑에서 이렇게 자라기 때문에 덜 저만큼 이렇게 보이진 않나 봐요. 않는데, 그런데 제가 풀을 뽑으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여기는 윗집 땅에 난 잡초이기 때문에 윗집에다가 당신들이 땅에 난 잡초이니까 당신들이 뽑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다는 거죠. <laughs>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서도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죠? 윗집에서는 별로 뭐 그렇게 자기들은 불편함이랄까 그런 걸 이렇게 못 느끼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아침에 나와가지고 문득 어제까지 비도 많이 오고 이거를 뽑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고, 또 뽑고 나면은 뭐 우리 집도 깨끗해 보이고 이웃집도 깨끗해 보이고, 또 제가 시간도 있고 또 윗집 분은 또 바쁠 수도 있고 하니까 제가 뽑았다는 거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제가 강의 중에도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만은, 리더는 누가 옳은지 하는 가치보다는 무엇이 옳은지 하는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누가 옳은지 하는 가치보다는 무엇이 옳은지 하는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미국의 닉슨 대통령 아시죠? 예, 닉슨 대통령은요, 대통령으로서는 가장 이렇게 똑똑했던 지적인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분이 어느 정도로 지적이었냐 하면은 그 헨리 키신저, 그죠? 키신저 장관 아시죠? 국무장관. 그 사람이 얼마나 똑똑했습니까? 그 사람이 동서냉전을 이렇게 바꾸는데, 체제를 바꾸는데 역할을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중국의 죽의 장막을 이렇게 걷어낸 거죠. 그런데 또 이제 그 중공과 그 당시에는 중공이라 그랬습니다. 중공과 어떤 이게 그 외교를 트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책임자는 또 한국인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보면은 어쨌든 헨리 키신저만큼이나 똑똑했던 대통령이었습니다. 닉슨 대통령은 그렇게 똑똑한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탄핵의 위기에 닥쳤다는 거죠. 왜 그랬습니까? 워터게이트 사건 때문이죠. 그런데 워터게이트는 사실은 자기가 지시한 사건은 아니었다는 거죠. 자기가 지시한 사건은 아니었는데 참모들이 알아가지고 그렇게 그 어떤 도청을 한 거죠. 했는데, 그런데 자기가 직접적으로 책임질 그건 아닌데 그것을 이제 밝히는 과정에 있어서 뭐 특별검사가 임명이 되고 밝히는 과정에 있어서 솔직하지 않았다는 거죠. 뭔가 그것을 밝히는데 좀 이렇게 그 대통령으로서 그것 때문에 그분이 탄핵을 받았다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이 미국의 어떤 이 리더십 업계에서는 이렇게 높게 평가가 되고 있는 것은 똑똑해서만이 아니고 또 똑똑하기 때문에 그러한지도 모르죠. 이분이 물러날 때 물러날 때 스피치를 했는데 스피치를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다는 거죠. 뭐라고 했느냐? 내가 옳은지 그른지 시시비비를 밝히는 것은 나의 명예에 있어서 무척이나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나로 인해 가지고 미합중국의 미래에 지장이 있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않다는 거죠. 이 정쟁으로 인해 가지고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 이거는 올바르지 못하다 라고 하면서 나의 명예보다도 미합중국의 미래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대통령직을 내려놨다는 거죠. 리더는 마땅히 그러해야 된다는 거죠. 누가 옳은지 하는 가치보다는 무엇이 옳은지 하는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과거도 중요하지만 미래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미래로 어떤 나아가는 그런 어떤 그쪽에 그 책임 있는 정치를 좀 위정자들이 펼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과거도 중요하죠. 중요하지만서도 더 중요한 것은 미래라는 거죠. 예. 그래서 아침에 이 풀을 뽑다 보니까, 그죠? 풀을 뽑다 보니까 누가 옳은지 하는 가치보다는 무엇이 옳은지 하는 가치, 그런 어떤 이게 메시지가 떠올라 가지고 이 카메라를 들게 됐고요. 또 한 말씀 더 드리자면은 우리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삶이 잔디밭에, 그냥 잔디밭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지만은 그 잔디밭을 그냥 두면 어찌 됩니까? 뭔가가 잡초가 올라오면서, 그죠? 그 완전히 그쪽이 진짜 잡초밭이 되어버리잖아요. 우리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삶도 별것 아닌 것 같고 별것 없는 것 같지만서도, 별것 아닌 것 같고 별것 없는 것 같은 그 삶을 그냥 방치해 두면은 진짜 더 그 잡초밭이 되어져 버린다는 거죠. 이 집과 마찬가지죠. 이 지금 현재는 여기에만 이렇게 벽에만 이렇게 그 잡초가 있었지만서도 이것을 그냥 두면 어찌 되겠습니까? 이게 마당으로 전부 다 와가지고 나중에는 집을 다 점령을 해버리는 거죠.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고 잡초가 주인인 그런 집이 되어져 버리는 거죠. 저희들이 입주하기 전에는 이 집이 그러했던 집이죠. 자, 여기가 잡초가 있는 곳하고 말이죠. 그죠? 있는 곳하고 잡초가 없는 곳하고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게 지금 느낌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도 그런 것 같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고, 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삶이지만서도 그 삶의, 그죠? 삶을 가꾸고 끈이 가꾸고 그렇게 하면 거기가 진짜 아름다운 꽃밭이 되기도 하고 천국이 되기도 하고, 그렇지만서도 그걸 가꾸지 않는 것 같으면은, 그죠? 거기가 잡초밭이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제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일명 세븐헤빗이라는 그 과정 속에서 나오는 7번째 습관입니다. 영어로 sharpen the saw, 톱날을 갈으라고 되어 있는데요. 톱날을 갈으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그 나라에서는 의역을 해서 끊임없이 쇄신하라는 거거든요. 예. 쇄신하지 않으면 이런 잡초밭이 되어져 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쇄신하라는 그 메시지와, 그리고 리더는 누가 옳은지 하는 가치보다는 무엇이 옳은지 하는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그 메시지가 떠올라 가지고요, 잡초를 뽑다 보니까 이 카메라를 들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는 저희 집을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그 삶의 재발견으로 해가지고 밖에서부터 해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해나가도록 다시 한번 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요, <laughs> 저희 아내가 저기 텃밭에서 뭔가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네요. 하고 있는데 한번 <laughs> 가볼까요? 한 말씀 해줄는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수고 많으시네요. 우리에게. 자, 여기 보시고 한 말씀 이렇게 <laughs> 한번 해볼까요? 예, 오늘 잡초를 뽑다가 그런 생각이 났네요.
빨리 풀이나
예.
빨리 풀 뽑읍시다.
<laughs> 빨리.
빨리 합시다. <laughs> 다리 아파 죽겠네.
<laughs> 다리 아파 죽겠네. <laughs> 빨리 합시다. <laughs> 예, 빨리 풀 뽑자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저도 마치고 빨리 풀 뽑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장과 성공을 응원합니다. 화이팅!